안녕하세요. 팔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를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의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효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레위기 이십육 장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앞부분은 순종하면 이렇게, 또 오늘 읽은 부분은 순종하지 않으면 이렇게 라고요. 그래서 어제 읽은 말씀을 순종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를 순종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읽어도 어, 사실은 뭐 크게 다르지 않고요. 그 의미가 오늘 읽은 말씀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어렸을 때 중학생 때쯤인데요. 학교에서 시험을 보는데 선생님께서 문제와 답을 다 알려주셨어요. 다음에 시험 보는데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건데 이런 문제 낼 거고 답은 뭐야? 아, 이거다 라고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 정말 저렇게 알려주고 시험 볼까 싶은데 다음 주에 정말 시험을 보는 거죠. 어, 지난주에 다 알려주셨고 답도 알려주셨으니까 시험 보기가 쉬웠습니다. 생각하기를 이건 뭐 다 백 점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모두가 백 점 맞았을까요? 어, 정말 신기하게도 모두가 백 점이 아니었습니다. 다 알려주었는데도요. 다 알려주고 본 시험을 어떻게 틀릴 수가 있을까 싶은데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오늘 레위기 이십육 장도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미 정답이 알려진 시험 문제와 같습니다. 순종하면 이렇게 되고 불순종하면 이렇게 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모두가 아, 그러면 당연히 순종해야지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두가 순종하는 길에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죠. 이 이후로의 이들의 행보를 보면 불순종하고 혼났다가 다시 순종하다가 또 마음대로 하다가 불순종하고 혼나고 돌아오고 계속해서 이것이 반복되지 않습니까? 뭐 이스라엘 백성만 그렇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우리라고 뭐 별반 다르지 않죠. 어, 혼나면 바짝 엎드려 순종하고 그렇게 있다가 좀 분위기 괜찮아지고 내 마음대로 해도 좀 괜찮아지는 것 같으면 그때 다시 내 마음대로 하다가 하나님 뜻을 거역하기도 하다가 하나님 뜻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하다가 다시 하나님께 혼나는 것 같으면 바짝 엎드려서 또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있는 것처럼 하고 있다가 슬슬 또 내 마음대로 하다가 그것이 반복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 청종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명령을 준행하지 않는다. 규례를 멸시하고 법도를 싫어하고 그래서 계명을 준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준행하지 않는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청종하지 않는 거죠. 듣고 그대로 따르지 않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규례를 멸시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어, 싫어하는 거죠. 그냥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거 그냥 우습게 여기고 뭐 하나님의 법도를 아 이거 이거는 안 좋아. 그냥 내 마음대로 할래. 내가 원하는 대로 할래. 그것을 가지고 나가니까 어, 계명을 준행하지 않는 겁니다. 계명을 준행하지 않으니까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그 결과로 언약을 배반하게 되는 거죠. 어, 명령과 규례를 지켜서 행하면, 준행하면, 순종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깨트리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언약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폐병과 열병을 어, 너희에게 주고, 그래서 너희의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하게 되고 파종한 것은 헛것이 되어서 대적이 다 먹어버릴 거고, 내가 너희를 칠 건데 너희 대적에게 패할 거고, 너희는 너희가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리고 너희를 아무도 너희를 쫓는, 쫓지 않는데도 너희는 도망 다닐 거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재앙이 있다고 하면 이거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런데도 십팔 절에 보니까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청종하지 않으면, 이런 재앙을 내렸는데, 놀라운 재앙을 내렸는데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너희의 그 죄로 말미암아 내가 일곱 배나 더 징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음, 네. 이렇게 혼나면 보통은 돌아오지 않습니까? 뭐 잘못했는데 혼나면 우리 정신 차리고 좀 돌아오는 거 우리가 잘하잖아요. 그런데 잘 돌아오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우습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러고 말 거야. 뭐 나를 얼마나 혼내겠어. 이래도 날 쫓아내지 못해. 뭐 그렇게 생각하니까 말 안 듣는 거죠. 음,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는다 라는 이 표현이 참 마음속에 많이 남습니다. 완고한 교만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요. 우리는 언제 교만해집니까? 우리가 교만해질 때는 언제냐면 뭔가 든든한 구석이 있을 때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요. 내가 너보다 우월해, 너보다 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대로 나는 이걸 사용해서 내가 다 할 수 있어 라고 할 때 교만해지는 거죠. 네가 나 돕지 않아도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할 때요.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 돕지 않아도 뭐 내가 가진 걸로 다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하나님이 뭐 나를 안 도와주셔도 돼 라고 할 때 우리는 교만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교만을 꺾으시죠. 왜냐? 교만한 상태로 그 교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 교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며 살기가 어렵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교만을 꺾으십니다. 그렇게 되어서 하늘을 철과 같게 땅을 놋과 같게 해서 너희 수고가 헛되게 되는데 땅이 너희에게 산물을 내지 않고 땅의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아. 그래, 나는 땅도 있고 뭐 가진 것도 많고 나무도 많아서 뭐 굳이 하나님이 나 먹여주지 않아도 이거 다 하면 되는데 라고 생각할 때 교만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계속 거슬러서 하나님 앞에 거슬러서 청종하지 않으면 일곱 배나 재앙을 내릴 거라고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는 겁니다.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어서 너희 자녀를 움키고 가축을 멸하고 너희의 숫자를 줄일 것이다. 너희의 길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런 일을 당해도 너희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렇게 하나님이 놀라운 재앙 내리고 일곱 배나 더 어, 징벌하고 그렇게 재앙을 내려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대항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앞에서 징벌하고 재앙을 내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 어떻게 내 말 안 들어? 이놈 한번 음, 괘씸한 녀석 하고 혼내고, 네가 나한테 이랬단 말이지, 내 약속을 깼단 말이지, 어디 한번 너도 당해봐 하면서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거죠. 사람은 그런 겁니다. 어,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고 그, 그 마음을 표출해낼 때 너도 한번 당해봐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분이 아니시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고 징벌을 내리시는 이유는 오늘 말씀하신 이대로입니다. 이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이런 일 당해도 너희가 돌아오지 않으면, 내게 대항하면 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징, 음, 어, 징벌을 내리고 재앙을 내리시는 이유가 돌아오라고죠. 하나님과 맞서서 그렇게 버티고 있지 말고 돌아오라. 나에게 대항하지 말아라. 돌아오라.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로 돌아오라. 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잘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을 생각해야 하냐면, 어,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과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좀 어려운 것, 너무 좀 극단적인 비교이고 선택이라, 선택을 요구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없이 엄청 잘 되는 것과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좀 많이 힘든 것, 무엇이 낫겠습니까? 예, 모인 사람들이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답이 달라질 수 있을 것이고요. 어떤 자리에서 물어봤느냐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질 수는 있겠으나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없이 완전 잘 되는 것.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대항하고 있습니다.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그러나 나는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이 둘 중에 굳이 선택하라면 우리는 뭘 선택하겠습니까? 사실 우리의 마음의 답은 그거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데 엄청 잘 되는 거. 예, 그게 우리의 마음의 소원일 것인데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내 규례와 명령을 준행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우리는 어, 이 정답이 알려진 시험을 받아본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정답이, 정답을 다 알려주고 보는 시험도 다 맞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보면 가볍게 들었던 거죠. 무시했던 거고요. 귀담아 듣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써서 내는 거죠. 그리고 뭐 이거 하는 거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담아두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맞든 틀리든 상관없이 그냥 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의 삶도 그래야 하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삶이 그래야 하겠습니까? 마치 우리는 답을 다 알고 있지만 그래서 나는 언제든지 다 맞을 수 있어. 그러나 지금 잠깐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하신 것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음, 참 그것이 우리에게 늘 어, 물음이 되고 있고 때로는 갈림길에서 어, 고민하고 갈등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뭘 이걸 고민하고 갈등이 하나님의 뜻 따라 순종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삶이 그랬습니까? 늘 순종하며 살았습니까? 어떤 때에는 순종해야 하지라고 하는 생각조차 못하고 그냥 어, 이것이 무엇인지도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이 되어버린 것도 있고요. 순종할까 그렇지 말까를 고민하고 갈등하다가 에이, 결국엔 내 마음대로 한 일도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 이미 순종하는 자에게 주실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 말씀하셨는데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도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렇게 어, 재앙을 내리고 징벌을 내리시는 이유가 돌아오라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잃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를 빼앗길 수 없기 때문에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에게 맞서지 말고 대항하지 말고 나에게 돌아오라. 나도 너에게 대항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돌아오라고 그것을 말하기 위함인 것이죠. 내가 대항했다고 하나님이 대항하시면 돼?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그러실 수 있어요? 라고 되묻고 싶을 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요, 되게 재밌는 경험이 있는데, 꼬맹, 꼬맹이 아이들 있잖아요. 저희 교회도 예린이 있잖아요. 작은 아이. 음, 이 아이가 엄마에게 할 때 어떤 행동을 보면 어, 하지 마, 하지 마 했는데 계속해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똑같이 한번 해주는 거죠. 그러면 하지 않습니다. 그게 어, 부모가 자녀를 미워해서 하는 것은 아닌 거죠. 왜 그렇게 대항해 줍니까? 어, 이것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인 것이잖아요. 하나님이 너 나한테 대항했지? 나도 너한테 대항할 거야 라고 하시는 그 말은 너 나를 아프게 했지? 너도 한번 당해봐. 그것이 아니라 돌아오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새기고 순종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준행하여 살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고, 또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이 길이 아니라고 돌아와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잘 듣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라고 말씀하실 때 듣고 순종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해서 우리에게 재앙과 징벌을 내리시는 것 아니라 돌아오라고, 돌아와 함께 나는 너의 하나님 되고 너는 나의 백성으로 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돌아가고 매일매일의 삶을 주님과 함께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르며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 되고 감사함이 되는 믿음의 사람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